안녕하세요. 이준이네입니다. 오늘 점심은 카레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카레 여왕이 어린이도 좋아하고 만들기도 쉬워요. 한 봉지에 보통 4인 기준입니다. 감자, 양파, 당근이 필요하고요. 기호에 따라 소고기, 돼지고기 등 육류를 넣어도 됩니다. 브로콜리 같은 야채도 넣으면 어린이들이 부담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냄비를 충분히 예열시키면 이렇게 물방울이 금방 증발되지 않고 구슬처럼 미끄러지듯 돌아다닙니다. 냄비를 충분히 예열을 시켜줘야 야채와 고기를 볶을 때 늘어붙지 않고 타지 않게 볶을 수가 있답니다. 물을 버리고 기름을 둘러줍니다. 요리할 때는 볶음용 올리브 오일을 주로 쓰고 있어요. 기름을 두른 냄비에 야채들을 넣어줍니다. 야채에 수분이 있어서 기름이 튈 수 있으니 조심해서 넣어주세요. 이번 카레는 고기 없이 할 거라 야채를 한 번에 다 넣어줍니다. 야채를 넣고 타지 않게 골고루 저어줍니다. 보통 양파가 투명하게 변하면서 약간 카라멜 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예열을 충분히 해야 이렇게 바닥이 눌어붙어 타지 않습니다. 보통 예열은 중불보다 조금 강하게 해서 2에서 3분 정도 예열시키면 됩니다. 잘 모르면 3분간 예열하시면 충분합니다. 야채가 충분히 볶아지면 물을 부어줄 거예요. 500ml를 계량해서 넣어줄게요. 고수분들은 눈대중으로 넣겠지만 가급적 계량을 해서 정확히 넣어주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런 다음 불을 강불로 올리고 물을 부어줍니다. 카레 여왕은 이렇게 육수용 스프가 들어있어요. 물을 붓고 육수 액상 스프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5분 정도 끓여줍니다. 거품이 생기면 제거해주고요. 충분히 익으면 카레 가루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에는 한 번에 넣지 말고 적당량을 넣고 저어가면서 카레 가루를 녹이면서 풀어줍니다. 카레 가루를 다 넣고 충분히 풀어질 때까지 저어주시면 끝입니다. 완전 쉽죠? 카레가 완성이 되면 이렇게 걸쭉하게 된답니다. 어때요? 맛있어 보이나요?
자, 이제 카레를 더욱 맛있게 만들어줄 회오리 지단을 만들어 볼게요. 밥그릇을 이용해서 밥 모양을 이쁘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밥 모양을 잡아야 지단을 올릴 수 있어요. 기름을 둘러주고요. 계란물을 부어줍니다. 그런 다음 바로 젓가락을 이용해서 양쪽을 모아주고 살살 돌려주면 회오리 모양의 지단을 만들 수 있어요. 모양을 잡아준 밥 위에 살포시 회오리 지단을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카레를 둘러주면 맛있는 회오리 카레 완성입니다. 어때요? 맛있어 보이나요? 영상 보시고 맛있는 카레 만들어 드세요. 이렇게 이쁘게 만든 건 와이프를 주고 저는 그냥 그릇에 대충 덜어 먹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